안녕하세요. Tenorshare 4DDiG Korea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고해상도 이미지는 필수입니다. 선명하고 생생한 이미지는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고 콘텐츠의 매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저해상도의 이미지로 인해 원하는 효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미지 해상도를 효과적으로 올릴 수 있는 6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세요. 방법 1번. 포토샵으로 이미지 해상도 올리기. 인기 있는 이미지 편집 소프트웨어인 어도비 포토샵은 이미지의 픽셀 수를 늘릴 수 있는 보간 옵션을 제공합니다. Upscaling 알고리즘으로 사진 해상도와 화질을 완벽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포토샵에서 이미지 해상도를 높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열고 이미지 크기로 이동합니다. 이미지의 현재 치수를 보여주는 창이 나타납니다. 이미지 크기 창에서 원하는 너비 또는 높이를 입력하면 포토샵에서 자동으로 다른 차원을 조정하여 가로, 세로 비율을 유지합니다. 너비와 높이를 모두 별도로 조정하려면 체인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는 해상도라는 필드가 표시됩니다. 이것은 이미지에서 인치당 픽셀 수를 나타냅니다. 온라인 사용의 경우 72dp의 해상도면 충분하고 인쇄의 경우 300dp가 표준입니다. 필요에 따라 해상도를 조정하십시오. 샘플 다시 만들기 드롭다운 메뉴를 클릭하고 쌍입방 매끄럽게 또는 쌍입방 선명하게 선택하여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해상도를 높인 후 이미지의 전체 선명도를 향상시키려면 필터 선명하게 Unsharp Mask로 이동합니다. Unsharp Mask 창에서 양 및 반경 슬라이더를 조정하여 적절한 선명한 레벨을 찾습니다. 양 100% 및 반경 1.0 정도로 시작한 후 필요에 따라 조정합니다. 마지막으로 파일 저장 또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선택하여 이러한 조정을 수행한 후 이미지를 저장합니다. 이렇게 단순화된 단계를 따름으로써 초보자도 포토샵을 이용하여 이미지의 해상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방법 2번. GIMP를 사용해 이미지 해상도 올리기. 무료 오픈소스 이미지 편집기인 GIMP는 이미지 해상도를 높이기 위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포토샵만큼 강력하지는 않지만 특히 예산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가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GIMP를 사용하여 이미지를 고해상도로 만드는 방법을 배우려면 다음 단계를 따르세요. GIMP를 실행하고 작업할 이미지를 엽니다. 이미지 메뉴로 이동하여 이미지 크기 조정을 선택하면 크기 조정 옵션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비율 조정 대화 상자에서 X 해상도와 Y 해상도가 서로 연결된 상태로 유지한 다음 X 해상도 상자에 원하는 해상도를 입력하면 Y 해상도가 그에 따라 조정됩니다. 크기 조정 버튼을 클릭하여 변경사항을 적용하고 이미지의 해상도를 높입니다. 결과가 만족스러우면 저장 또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 옵션을 사용하여 원하는 파일 형식과 위치를 선택해 향상된 이미지를 저장합니다. 방법 3번. 이미지 업스케일링 소프트웨어로 이미지 해상도 올리기.
포토샵 없이 이미지 해상도를 높이고 싶다면 전문 이미지 소프트웨어를 이용한 upscaling이 편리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그중 4ddig File Repair는 탁월한 선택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고급 AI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이미지의 해상도를 자동으로 향상시키고 화질을 개선합니다. 초보자와 숙련된 사용자 모두에게 적합한 간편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오래된 사진, 디지털 이미지, 다양한 장치로 촬영된 스냅샷에 대해서도 원하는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우선 4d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을 무료로 PC에서 다운로드하고 설치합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 메인 인터페이스의 왼쪽에 있는 AI 보정 탭으로 이동합니다. 사진 화질 높이기 옵션을 선택합니다. 사진 추가 끌어놓기 버튼을 클릭해서 해상도를 높이고 싶은 그림을 추가합니다. 이미지 해상도 올리기 위해 사용 가능한 세 가지 AI 모델 중 하나를 선택하고 원하는 해상도를 입력하여 해상도 설정을 조정한 후 변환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이미지 향상 과정이 시작되며 과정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전후 비교 이미지가 나오면 향상된 이미지를 확인하고 향상된 품질에 만족하면 모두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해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방법 4번. 맥에서 미리 보기로 이미지 해상도 올리기. 맥 사용자의 경우 미리 보기 응용 프로그램은 기본 이미지 크기 조정 기능을 제공합니다. 전문 소프트웨어와 같은 수준의 제어 기능을 제공하지는 않지만 이미지 해상도를 높이기 위한 빠르고 편리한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아래 단계는 맥북에서 이미지 해상도를 변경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저해상도 이미지 파일을 마우스 우클릭하고 미리 보기 응용 프로그램으로 엽니다. 상단 메뉴바의 도구를 클릭하고 드롭다운 메뉴에서 크기 조정을 선택합니다. 크기 조정 대화 상자에서 Resample Image의 선택을 취소한 다음 해상도 필드에 새 값을 입력하여 해상도를 변경합니다. 이미지의 가로 세로 비율을 유지하려면 Scale Proportional 상자를 선택해야 합니다. 해상도를 늘렸으면 확인을 클릭하여 변경사항을 적용합니다. 수정된 이미지를 저장하려면 파일 메뉴로 이동하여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선택한 후 새 파일 이름을 지정합니다. 방법 5번. 온라인으로 이미지를 더 고해상도로 개선하기. 특별한 소프트웨어가 필요 없이 온라인에서 이미지 해상도를 높일 수 있는 편리한 방법을 찾고 있다면 해당 프로그램과 같은 일부 인기 있는 온라인 서비스는 이미지 upscaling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플랫폼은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고 해상도를 향상시키기 위해 AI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Nest Enhance를 통해 온라인에서 사진을 고해상도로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웹 브라우저를 사용해 Let's Enhance 웹사이트로 이동해 계정을 생성하고 로그인합니다. 찾아보기를 클릭해 향상시킬 이미지를 선택하고 업로드합니다. 스마트 강화 또는 스마트 크기 조정과 같은 원하는 향상 옵션을 선택합니다. 처리 시작을 클릭해 향상을 시작합니다. 향상 알고리즘을 사용하면 화질을 분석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향상이 완료되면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향상된 이미지를 단말기에 저장합니다.
방법 6번. 휴대폰에서 이미지 해상도 올리기. 모바일 장치에서 사진 해상도를 높이고 싶다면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앱의 예로는 해당 프로그램 및 어도비 라이트룸 모바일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앱을 통해 스마트폰에서 직접 사진을 강화할 수 있으므로 이동 중에 편집하기 편리합니다. 픽스아트로 휴대폰 이미지 해상도를 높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휴대폰에 픽스 포토 에디터 앱이 설치되면 앱을 엽니다. 보라색 더하기 기호를 눌러 향상시킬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앱의 편집 옵션에서 도구를 누른 다음 크기 조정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새 이미지 크기, 너비 및 높이 값을 입력합니다. 더 나은 결과를 얻으려면 조정 도구를 클릭하여 이미지를 선명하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변경 내용이 만족스러우면 다음을 클릭해 향상된 이미지를 전화기 갤러리에 저장하거나 앱에서 직접 공유합니다. 결론적으로 다양한 사진 편집 및 upscaling 도구를 활용하여 이미지 해상도를 높일 수 있는 여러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각 도구가 효과적일 수 있지만 특히 4ddig File Repair는 눈에 띄는 선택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고급 알고리즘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화질을 유지하면서 해상도를 향상시키는 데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4ddig File Repair를 다운로드하여 더욱 선명한 디테일과 탁월한 인쇄 품질을 경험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